정규 수업 마지막 날이야. 알겠지? 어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신으로서도 마지막 날이고 일 학기로서도 어떻게 보면은 일 학기 과정으로서도 고삼은 마지막 날이야. 시험 끝나고 복귀할 시점에는 너희들 정시할 분들은 정확하게 그 프로그램만 맞춰서 안내를 해줄 거야. 오늘 아마 문자 발송 될 거야, 너희들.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수업할 건지 그렇게 알고 계시고. 김지혜 벌써 지금 눈 안 내려, 내려 까셨습니까? 여기 봐야지, 여기. 너 여기만 봐야 돼. 너 여기서 눈만 안 떼봐, 너는. 알겠지? 나 지금 약속했어. 쌤 진짜 던져요. 알겠지? 알아서 피해. 오케이, 모자 좀, 모자 갖다 줘.
어디서 아니,
어. 머리로, 머리로 던져, 머리.
헐.
알겠지? 어. 대신 이렇게 아리랑 알지, 아리랑. 이렇게 던질 테니까 네가 알아서 피해. 그 앞에 인경이 잘 피해라, 너도. 알겠지? 어, 너 그냥 거, 거기 있다가 괜히 봉변 당할 수도 있습니다.
던졌는데.
자, 육 번 보실게요. 지금 너희가 급수 극한 문제를, 급수 정적분 문제를 되게 힘들어하는데 이거 연습 안 돼, 여기 있는 문제 중에 틀린 문제가 있으면 안 된다. 틀린 문제가 있으면 안 되고요. 자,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요 에스엔이요, 합으로 표현돼야 돼. 그 경희여고는 쌤기출은 여기서 안 나오지만 교과서는 나온다 했었잖아. 그러니까 교과서 정도 범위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라 생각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요 안을 보시면 요게 지금 시그마로 표현되어 있는 거라 보시면 돼. 그래서 이렇게 가자. 얘가 우리가 에스엔이면 어떤 수열의 합을 말하는 거잖아. 이게 첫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이게 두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요게 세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시고, 그럼 질문. 얘들아, K번 항은 누구야? K번 항은 분자가 삼이고 분모는 루트에 n 플러스 얼마라 쓰면 돼? 보시는 바와 같이 일일 때 육이고 이일 때 십이고 삼일 때 열여덟이야. 그럼 여기 얼마겠어?
음, 이렇게,
여기 육 케이지. 항의 번호랑 연관지어서 수열의 항을 만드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야. 그럼 질문 하나 더. 그렇다면 얘는 도대체 몇 번째 항이야? 얘는 몇 번째 항이야? K 얼마 넣으면 얘가 나옵니까?
일,
N, 여기 A n번째 항이야. 이거 되셔야 돼요. 됐지? 그럼 이거를 한 줄로 요 하얀색 밑줄 친 거 있지? 요거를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. 시그마 K는 일부터 몇 번째 항까지? n번째 항까지 에이케이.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그대로 루트에 n 플러스 육 케이분의 얼마? 삼 들어가셔야 돼요.
됐지? 자, 그러면은 요거 이제 에스엔 다시 한번 써보면 에스엔은 루트 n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n 플러스 육케이분의 삼 들어가셔야 돼요. 됐지? 거기다가 지금 limit 붙여놓은 거야. 거기다 일을 또 더하라고 돼 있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식 써볼게요. 요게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어, 에스엔이 요거지? 요거 쓰시면은 루트 n분의 일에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n 플러스 육케이분의 삼 더하기 일. 어? 잠깐만, 생뚱맞게 더하기 일? 이게 아무튼 뭐 의미가 있나 보지? 자, 얘들아, 그럼 요 일은 일은 일 자체는 얘는 그냥 상수기 때문에 limit 밖으로 빠져도 됩니다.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요 안에서 있을 이유가 없거든? 이게 만약에 혹시나 오타라면 n 플러스 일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, 일단 요 n 일은 요 limit 밖으로 나가도 크게 지장 없어요. 이게 수렴한다는 얘기는 요 극한만 존재만 하면 우리는 그 뒤에 일 더하는 건 아무 일도 아닌 거야. 그래서 일을 왜 더하라고 했을지는 좀 더 보겠습니다. 요 안에서 뭐가 식이 별로 안 이쁘게 나오려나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이게 지금 급수야. 근데 이 급수 문제가 평상시에 너희가 일 단원 급수에서 배웠던 개념으로 풀 수 있는 형태가 아니라고 했을 때, 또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정적분으로 고쳐서 풀자는 게 우리의 의도란 말이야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네 요 얘기 알잖아? x 빼기 일분의 뭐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야. 여기다 limit x가 일로 가. 그럼 이게 그냥 사실은 극한으로 생각해도 되지만 이게 너희가 알고 있는 미분계수 맞아 안 맞아? 자, 무슨 얘기하는 거야? 극한으로 풀어도 돼. 그냥 영분의 영꼴로 풀어도 되지만 f prime 일이라는 미분계수를 이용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잖아. 그래서 미분계수를 이용한 극한 문제란 말이야. 똑같아. 뭘 이용한? 정적분을 이용한 급수 문제라고. 정적분을 바꿔내는 게 목적인 거야. 그렇지? 자, 그러면 바꾸는 게 목적이다. 자, 그럼 우리가 공식을 기억해야지. 자, 공식 써보자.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a 플러스 n분의 b마 k n분의 b 마이너스 a. 자, 이거 뭐야? 불러.
Integral
너네 이거 대답 못하면 오늘 깜지시키고 할 거야. 어? Integral a부터 b까지 f의 x dx였다.
A
됐지? 어, 뭐가? 요 앞에 있는 limit 시그마가 요 integral로 바뀌었다 생각하시고, 요거 A, B가 요 구간으로 바뀌었다 생각하시고, 요 전체 파란색 밑줄 친 게 x로 바뀌었다 생각하시고, 여기 있는 n분의 b마 a가 얘랑 꼭 같아야 하며 그게 dx로 바꿨다 생각하시고, 하나 더 중요한 걸 얘기하자면은 여기 n분의 k가 반드시 있어야만 해. 그게 x의 일부로 들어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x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야. 자, 얘가 얘로 바뀌는 부분에 있어서 이 식의 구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야 돼. 요 밑에 하단의 식으로. 자, 그럼 보시면 n분의 k가 여기 없습니다. 맞아요? 진짜 n분의 k가 지금 여기 없어. 그럼 n분의 k를 만들어 줘야 돼, 억지로라도. 알겠니? 자, 그러면은 지금 현 상황에서는 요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야 될 것 같아? 루트 n으로 한 번 더 나눠. 분모 분자를 루트 n으로 한 번 더 나눠야 돼. 왜? 다시 한번 말하지만 n분의 k가 반드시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 얘기도 할 수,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럼 이 주어진 식을 한 번 더 바꿔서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일단 루트 n분의 일을 제가 뒤로 보내버릴게요. 여기 안에 식은 루트 n분의 루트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육 곱하기 뭐야? n분의 육 케이 됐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보시게 되면은 루트 n분의 얼마? 삼. 그리고 루트 n분의 얼마? 일. 이렇게 된 거야. 됐니? 자, 그러면은 이때 요 루트 n분의 삼은 요 뒤로 보내도 괜찮거든요. 요 전체를 또는 삼만 내비둬도 되고, 어쨌든 뭐 삼은 또 나가도 되고, 뭐 선택하기 나름인 건데 뒤에 일이 있었음을 기억하시고 limit는 여기만 걸리는 거야. 됐지? 어, 자, 전체. 아무튼 limit는 여기만 걸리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요 루트 n분의 일을 뒤로 빼서 n분의 일로 고쳐놓고 삼은 또 앞으로 보내버릴게요, 제가. 그럼 삼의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에 일 더하기 n분의 육 케이분의 요거 일 그리고 n분의 일 더하기 일 이렇게 형태 됐어? 괜찮아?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만들어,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게 뭐야? 쌤이 아까 뭐라 얘기했어, 얘들아? 모양의 형태로 봤을 때 지금 당장 이게 뭘 뜻하는지 모르겠어. 좋아, 그러면은 여기엔 지금 등장하는 게 f라는 게 등장하는데 이 현 문제에서는 f라는 함수가 설정되어 있지 않지. 그럼 빨리 f 설정해. 그래서 여기서 f를 누구로 잡아?
에프엑스를 뭐로 잡으래? 루트 x분의 일로 잡으세요. 자, 선생님 이런 설정 어떻게 합니까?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설정 어떻게 합니까?를 질문하는 거 되게 미안한 얘기지만 잘못돼 있어. 뭐가? 한참 우리는 이 연습을 했단 말이니까 어느 정도는 올라와 있어야 돼, 그 느낌이. 됐니? 그리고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만들어봐서 대입해봤더니 어, 돼? 그럼 되면 되는 거고, 안 되면 다른 걸 바꾸시면 돼. 근데 한두 번 연습하면 집중해서 보시면 된다고. 자, 그래서 일로 와봐. 자, 우리가 지금 설정한 요 에프엑스를 가지고 요 세 번째 요 등식 있지? 한 번 더 써볼게. 삼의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. 자, f에 얼마 넣어주면 여러분들 눈에 요식이 보이겠니? 요식이. f에 얼마 넣어주면 얘를 다시 한번 표현할 수 있겠니?
네, 근데 삼 안 들어간 거요.
어.
일은 어떻게 해요?
어, 어디 일?
바로 바뀌어요.
요거?
네, 그거요.
요 삼은 여기에만 걸려있는데?
근데 limit 앞으로 뺀 거 아니에요?
일은 limit 하에서 이미 진작에 빼놨어.
아,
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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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일 말씀하시는 거지?
네.
요게 오타가 아니라면 요 일은 이미 진작에 뒤에서 빠져있는 거야. 크게 지금 우리한테 위험의 요소로 보이진 않거든? 자, 다시 한번 요 안에 뭘로 집어넣으면은 x에 뭐 대입하면 요식이 나오겠어 라고 하면은 뭐 들어가야 되더라? 요게 그냥 들어가야지. 넣었을 때 요거 밑줄 친 거 나와요, 안 나와요? 나오지? 그리고 그 뒤에 얼마가 붙어있어? n분의 일. 그리고 그 뒤에 일이 그냥 더해져 있는 거야. 됐어? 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 요식이 요 우리가 공식 써놨던 요거랑 모양이 얼추 맞춰져 갔는데 아직 부족분이 생겨 있어. 어디가 달라졌니 얘들아? 요거 보이니? 지금 보고 계신 요 자리에 n분의 육이 어디에도 있어야 됩니까? 반드시 여기에도 존재해야 되걸라. 됐지? 없어. 없으면 어떻게 하면 돼? 채워넣으면 되지. 곱하기 얼마? 육 하시고요. 다시 곱하기 육분의 일을 해서 어, 다시 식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되지. 됐죠? 자, 그럼 식 정리합니다. 자, 이제 쓴다. 앞에 삼 있는 거 보이고, 자, 시작할게. 얘 뭘로 바뀌어? Integral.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? 일부터 육까지입니다. 됐어요? 일부터 육까지야 정말? 요 육이 말하는 게 뭐야 얘들아?
이만
b 마이너스 a잖아. 그럼 b 마이너스 a가 육이니까 요게 a니까 b는 얼마인 거야? 칠인 거지. 일부터 칠까지지. 됐지? 그리고 f의 요 전체가 다 뭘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쌤이 이제 n분의 k가 있는 걸 확인했고 x로 바꿔버려. 그리고 요 빨간색으로 요 네모 빡친 거 있지? 요게 전부 다 뭘로 바뀌어? dx로 바뀌어. 그리고 그 뒤에 육분의 일이 여전히 곱해져 있고요. 더하기 일이 되어 있습니다.
요거 이제 정적분 하시면 되는 거야. 계산이 맞다면. 자, 하나씩 지워나갈게. 그럼 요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얘기는 저 앞에 육분의 일을 또 앞으로 나가. 그럼 이분의 일로 내보내 버리시고요. integral 일부터 칠까지 현재 에프엑스가 루트 x분의 일이거든요. 자, 그럼 이거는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으로 쓰시면 되죠. 요거 정적분하고 일을 더하라 이 말인 거야. 됐니? 자, 그러면은 이 계산 좀 별론데 일단 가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현재 그럼 요 상태에서 얘를 계산했을 때 이분의 일에 요거 일단 적분해 보시면은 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해서 어디까지? 일부터 칠까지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네. 됐지? 자, 그러면은 이거 지울게. 자, 그럼 계산. 요거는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지 뭐. 그 다음에 x에 요게 이분의 일 제곱이지. 그거를 일부터 칠까지. 됐어요? 그럼 더하기 일이니까. 한 줄씩 지울게요. 자, 그러면은 요 이 앞으로 또 나가도 되거든요. 그치? 그럼 x의 이분의 일 제곱에 아, 일 넣었으니까 아, 되겠다. 해서 플러스 일. 그럼 계산하면은 칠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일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사라지고 루트 칠 남네. 됐네. 이유가 있었네. 그치? 자, 이게 육 번 문제였습니다. 정리하시고. 내신에는 급수 정적분이 분명 하나 나올 거라고 생각 예상은 해. 근데 그게 뭐가 나올 거냐? 그 난이도의 깊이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함수 에프엑스라는 개념을 새로 설정해서 나오는 문제가 나오면 분명히 변별력이 있어. 이 안에서도. 그러니까 연습을 해놓으셔요. 우리만 이것까지 다 맞춰 놓으셔야 돼. 자, 이 문항에 대해서 추가 질의, 질의응답 없으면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칠 번 보세요.